오늘 말씀의 주제는 지식이 없어 우상제물을 먹는 고린도 교인들입니다. 고린도전서를 보면은 고린도 교회는 예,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십육 개월 동안, 아니 십팔 개월 동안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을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어린 신자, 육에 속한 자였다는 거죠. 왜냐? 고린도에는 인구가 육십만이고 노예가 사십만이라면 그들의 지식 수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요. 그렇죠? 오늘날 믿는 자들도 성경을 알지 못하고 또 깨닫지 못해서 우상 음식을, 고사 음식을 어떠한 십자가 긋고 먹으면 된다는 등 성경을 보지도 않고 성경을 보고도 깨닫지 못해서 고린도 교인들 같이 어린 신자같이 육에 속한 자들 같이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절을 앞두고 지금 몇 주째 말씀을 계속 우상제물에 대해서 말씀을 강론하고 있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는 열리고 듣고 그것이 지식이 되어서 자기를 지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한 이 유튜브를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상고해보고 그 말씀이 그렇다면 잘못된 것은 돌아서야 되고 끊어버려야 되고, 이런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에 깨달은 지식을 가지지 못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은 고린도 교인들, 형편없는 고린도 교인들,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제사 음식 지내고 또한 고사 음식 차려놓고 뭐 십자가 그려놓고 먹어도 된다고 성경에 없는 말, 사람이 지어낸 말 믿고 따라 행동하는 사람들 얼마나 지식 수준이 형편없는가 그 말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읽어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에 시작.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남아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아멘. 예수 믿기 전에 우상제물 먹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그 습관이 남아있어서 아직도 예수 믿고도 우상 제물을 알고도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우상 음식을 먹으면 약하여지고 더러워진 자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우상 음식을 먹는 자는 하나님께서 병상에 집어 던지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이렇게 믿는 자라도 하나님과 그리스도께 대한 깨달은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믿기 전에 세상 지식에 지배받는 그 습관, 양심대로 행하게 마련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중 우상의 제물을 먹는 소위 믿는 자들도 만물을 들여 오직 한 하나님과 한 주 예수 그리스도만 섬겨야 된다는 지식을 깨달아 알지 못해서 믿기 전에 세상 지식에 지배받는 습관, 양심대로 우상의 제물을 먹었던 겁니다. 아멘.
아멘.
예. 첫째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자는 깨달은 올바른 지식을 가지지 못해서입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칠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고린도 교회 중 믿는 자들도 육 절의 내용과 같은 한 하나님과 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을 들여 섬겨야 한다는 지식을 깨달아 가지지 못하여 그들은 여전히 믿기 전에 가졌던 세상 지식에 지배받는 우상에 대한 습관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을 가지고 우상을 섬긴 제물을 먹음으로 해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졌다. 이와 같이 본문은 하나님께 믿음을 선물로 얻어 믿어져서 구원을 얻은 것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 아멘. 여기에 구원이란 것은 구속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구속을 얻은 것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배당에 나와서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듣고 새 사람이 돼야 돼. 거룩한 자가 돼야 돼. 죄와 상관없이 살려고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자를 하나님은 다시 오실 때 그런 자를 데려가려고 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렇게 깨달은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겨야 된다는 것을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같이 구속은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으로 되지만 믿는 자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만물을 들여 섬길 수 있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지식으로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이러므로 믿음을 하나님께 선물로 얻어 믿어져 구속 얻은 자는 말씀을 통한 깨달음의 지식으로 하나님과 그리스도만 섬겨야 될 줄 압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한 깨달은 지식이 없으면 믿는 자라도 여전히 세상 지식의 지배를 받은 습관대로, 그 양심의 습관대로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창조하신 만물을 가지고 우상에게 바친 우상의 제물을 알고도 먹기 마련입니다. 아멘.
아멘.
이러므로 지식이 들어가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말도 바뀌고, 또 말이 바뀌면 행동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우리가 믿는 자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두 번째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자들은 세상 옛 지식에 지배받는 양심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본문 칠 절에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남아있어. 여기 습관이란 헬라어로 쉬네이데시스로, 이는 같은 절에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해서 양심이란 말과 아, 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같이 고린도 교회 중 우상의 제물을 먹는 믿는 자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만 섬겨야 한다는 깨달은 지식을 가지지 못해서 믿기 전에 세상 지식의 지배를 받는 습관, 그 양심대로 우상을 섬기며 우상의 제물을 먹은 것을 우리에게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냐? 서론에 얘기했듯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일 년 어, 육 개월을 복음을 가르쳤어요. 그럼에도 특히 육에 속한 자들이고 또 거기에 일부 교인들이 이렇게 우상 제물을 먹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 팔 장과 고린도전서 십 장은 우상 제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해 놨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뭐에 대해서 기록해 놨어요? 사랑에 대해서 기록해 놨어요. 그러니까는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뭐에 대해서 기록해 놨어요?
부활절.
부활에 대해서 기록해 놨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이렇게 정확하게 잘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아멘.
우상제물 먹지 말고 우상은 무엇이다는 걸 알게 하고, 또 너희는 이렇게 희생하며 사랑해야 된다. 응? 그래야 부활한다. 십오 장에 가서 부활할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부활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헛것이고 불쌍한 자라고. 아멘.
아멘.
우리 경동교회도 이런 말씀을 다 가르침을 받아 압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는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자들은 신앙 양심이 병들어 약해진다고 했어요. 우상에 대한 세상 옛 지식에 지배받은 습관대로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신앙 양심이 약하여진다. 여기에 양심이란 쉰의 대시스로 이는 함께 함께의 쉰과 신실하게 아는 의 오이다와의 합성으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지각하는 부분을 뜻하여 약하여지고는 아스테도스로 부정사 아와 힘의 스테노스와의 합성으로 이는 신앙 양심이 병이 들어 힘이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 절에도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나 하여 먹지 못하게 하셨고, 교회에다가 편지하기를 이십구 절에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평안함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는 이런 음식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뭐 한다? 평안하다. 아멘. 음. 네 번째로 우상 제물을 먹는 자들은 신앙 양심이 더러워진다고 그랬어요. 믿는 자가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신앙 양심이 병이 들어 힘이 없어질 뿐 아니라 신앙 양심이 마치 얼룩지듯이 더러워진다. 여기에 더러워지는이라는 헬라어로 몰리노로 얼룩지듯이 더러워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같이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신앙 양심이 병이 들어 힘을 잃고 더러워져서 곧 음행에 빠지게 되어 하나님께 진노를 사서 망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다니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엄청난 영향을 받은 거예요. 신앙에 아주 선한 영향을 받아서 다니엘은 우상에게 드려진 진미를 거절할 수, 할 수 있었던 것이 다니엘의 신앙입니다.
아멘.
다니엘 일 장 팔 절을 읽어봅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르쳐 놓으면 몸과 세상과 싸워 이겨야 되죠.
아멘.
예, 지는 자가 아니라 싸워 이겨야 되죠. 아멘. 그것이 지식의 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고 경외하고 의리한다면 세상과 싸워 이겨야지요. 그러죠?
아멘.
제가 그런 생각했대잖아. 어저녁에. 그래도 일평생 하나님 종노릇하고 사는 게 참 행복하다. 내가 어떠한 직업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종노릇하고 살아온 것이 참 행복하다. 그 하나님은 나를 너무 잘 알고 이 공간에 아무도 없어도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난 너무 행복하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그 나라의 목적을 두고 살아온 것이 너무 행복하다. 이런 고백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다니엘 일 장 팔 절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그의 마시는 포도주를 자기를 더럽히지 예, 아니야, 아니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니하리라 하고
아멘.
아멘.
이것은 이것을 안 다니엘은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포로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왕이 내리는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고 십 일 동안 채소만 먹는 시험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시험도 하시고 시련도 주십니다. 아멘. 그러나 유혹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있는지 아니 없는지 하고 시험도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합격해야 됩니다.
아멘.
예, 이런 지식이 있으면 합격해야 돼요. 그러죠? 다니엘과 같이 다니엘은 합격했어요. 그래서 사대 왕이 지나도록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국무총리가 되고 다니엘과 함께했던 세 친구는 지방 장관이 되게 하나님이 그렇게 쓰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나는 다 부자 되고 싶고 나는 다 성공하고 싶고 모든 것이 출세하고 싶다면 우리는 말씀 지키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천국에 올리신다는 것이 성경이에요. 이게 언약 관계라는 거예요.
언약이 파괴되면 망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무슨 관계다? 언약 관계. 무슨 언약? 행위 언약 관계. 이제는 구속해 놨으니까 이제는 내 말씀 듣고 너희가 새 사람 돼. 합당한 자가 돼. 거룩한 자로 살아. 이거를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기는 자로 살으라는 거예요. 매사의 환경에 사탄이 유혹하는 대로 마귀가 휘두르는 대로 지지 말고 이기고 살으라는 거예요.
아멘.
이기는 자만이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 생명 과실을 먹게 되고 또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아들의 신앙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지극히 육에 속한 어린 신자였다는 거죠.
아멘.
자녀였다는 거죠. 믿기만 한 자녀. 아멘. 말씀 지킨 자 아들의 신앙. 자녀는 테크논이라면 무자격자예요. 아들은 효스예요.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예요. 우리는 이런 말씀의 지식을 받고 아들의 신앙으로 이기는 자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경동교회와 또한 유튜브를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안 다니엘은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포로 신분에도 불구하고 왕이 내리는 진미를 아주 거절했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시험에 승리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모압 광야에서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 염병에 하루에 이만 사천 명씩 죽, 죽, 죽임을 당한 것도 우상의 제물을 먹어 신앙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져서 음행죄를 지었기 때문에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참조하시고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을 참조하시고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찾아가 봅니다. 예, 하나님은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를 가장 싫어하셨어요. 십계명 중에 몇 계명에 해당되는 거예요? 일, 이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시작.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아멘.
비느하스가 어떻게 했을까요? 죽여버렸어요.
창으로 배를 찔러 죽여버렸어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이런 말 이해를 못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 여덟 가지 중에 사랑의 하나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공의의 하나님도 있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오늘 오후의 주제가 뭐예요?
우상제물을 먹고 회개치 않으면 행위대로 갚아주신다.
행한 대로 갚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듣, 들으면 여러분들은 정신 차려야 돼.
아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예. 이와 같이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신앙 양심이 병이 들어 힘을 잃고 또한 더러워져서 곧 음행죄를 짓습니다. 이와 같이 우상의 제물을 먹음과 음행죄를 짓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러므로 신앙 양심이 병들고 더러워져서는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가까이 찾아갈 수도 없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 여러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했습니다. 선한 양심으로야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음을 밝혔고 선한 양심만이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있다고.
아멘.
예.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꼭 기억해 둬야 될 줄 압니다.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하여 역시 선한 양심이라야 하나님 앞에 묻고 찾아갈 수 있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였어요? 지식이 없어 우상 제물을 먹은 고린도 교인들과 같이 우리 경동교회와 이 유튜브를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상 음식을 멀리해야 되고 제사 지내지 말아야 되고 죽은 자에게 절하지 말아야 되고 이러한 것을 분명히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압니다.
제물을 먹은 고린도 교인들. 아멘. 아멘.
이런 것을 분명히 할 때에 양심이 병이 들지 않고, 그러나 그런 걸 습관적으로 행하면 양심이 병이 들고 약해지고 또 더러워져가, 더러워져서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아갈 수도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유명절이 돌아오고 있지만은 우리에게는 고유 명절보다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성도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믿는 자가 우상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지금 몇 주째 말씀을 강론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지극히 말씀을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육에 속한 자 갓난아이 신자라서 우상 제물을 알고도 습관대로 먹기 때문에 그들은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졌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한탄하고 있지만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삼 주를 말씀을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로 깨어있는 자로 신앙생활을 했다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면 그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자가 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